야, 내가 있잖아. 에, 보조무기, 보조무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아, 아, 이거 뭐야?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발로란트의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이름이 뭐였지? 어, 어, 바이스라는 감시자 캐릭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바로 한번 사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아, 바로는 아, 이거 써서 그냥 해야 되는구나. 전 유튜버니까 이걸로 그냥 사겠습니다. 브이피로. 아, 이거 또 시작하기 전에 드디어 떴습니다. 크로나미 밴달이. 일단 바로 사놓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리뷰를 하는 걸로 합시다. 오늘은 바이스를 좀 알아봅시다. 자, 일단 C스킬부터 알아봅시다. 자, C스킬 면도날 덩굴, 액체 금속 둥지를 장착합니다. 발사하면 날립니다. 둥지는 지면에 닿으면 투명해집니다. 활성화하면 거대한 면도날 덩굴 둥지가 펼쳐지며 이를 통과하는 모든 플레이어의 속도를 늦추고 피해를 입힙니다. 이게 봤었는데 이것도 이제 킬조이 같은 설치기예요. 설치기. 이제 게임이 시작되고 설치를 하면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합니다.
가시덤불 발사.
아마 적팀한테는 안 보이는 덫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가까이 가면 보인다곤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까는 것보다 이렇게 숨겨놔서 폭파시키면은 이게 딱 맞거든요.
가시덤불 활성화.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아닐까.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은 데미지를 입고 속도가 느려집니다. 자, 다음 Q스킬 가지치기. 액체 금속 필라멘트를 장착합니다. 발사하며 숨겨진 장벽을 설치합니다. 적이 지나가면 지면에서 파괴할 수 없는 벽이 폭발하여 솟아오릅니다. 벽은 잠시 유지되다가 사라집니다. 이건 뭐냐면은 이제 Q를 누르면 이렇게 범위가 나오거든요. 이거를 딱 설치를 하면 이런 줄이 생겨요.
벽함정 설치.
우리 팀이 지나가면은 아무 일도 안 생기는데 적팀이 지나가면은 이렇게 벽이 훅 생깁니다. 제트 같은 이제 Q스킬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부서지진 않는다고 합니다. 자, 다음 E스킬 아크장미. 아크장미를 장착합니다. 표면을 겨냥해 발사하며 숨겨진 아크장미를 배치하거나 보조공격 시 그 너머의 아크장미를 배치합니다. 다시 사용 시 아크장미를 바라보는 모든 플레이어가 실명합니다. 이 스킬은 회수하여 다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태 발로란트에는 없었던 감시자 캐릭터의 삥 스킬입니다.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면은 이렇게 설치가 되고 이를 한 번 더 누르면은 딱 브리치 삥 마냥 삥을 쓸 수가 있습니다.
실명 준비 완료. 실명이다.
자, 다음 궁입니다. 강철정원, 액체 금속 장, 가시를 장착합니다. 발사하면 뿜어져 나온 금속이 가시가 되어 날아가고 짧은 대시, 대기시간 이후 적의 주무기를 사용 불가로 상태로 만듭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하버 궁 마냥 이제 장판이 생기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다 여기서 삼 초, 삼 초인가?
무기들을 바쳐라! 궁극기 준비 완료.
하여튼 몇 초 동안 적팀이 머물러 있으면은 이제 주무기를 못 씁니다. 밴달이나 팬텀이 잠금 상태가 걸려가지고 주무기 사용을 못하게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면 C 설치하고 어, C 설치하고 그 다음에 E 설치하고 어어어 적 들어 적 들어 적 들어 적 들어왔다.
지저 발견. 가시덩굴 발사. 가시덩 가시덩 섬광탄.
적적적적적적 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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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막았는데 어떡하지? 어, 그럼 궁을 써야지.
무기들을 바쳐라! 궁극기가 준비됐어.
그리고 다다다다다당 다다다다다당 <laughs> 어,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죠? 이 너머에 설치를 할 수가 있나? 아, 이 스킬을 보니까 클릭이 두 개가 있네. 오른쪽을 클릭하면은 이제 반대편에 설치하는 거야, 이렇게.
섬광탄 설치.
만약에 리트할 때 진짜 개좋겠다. 일단 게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게임을 찾았습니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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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스, 바이스 어디 있었지? 두 번째 줄에 있지 않았나? 아, 좋았어. 굉장히 빠르죠? 자, 가격이 백오십 원, 이백 원. 어, 근데 막 그렇게 비싼 느낌은 안 드네. 그럼 이렇게 어 이렇게 사면 되겠네. 클래식에 짝갑에 그리고 뭐냐 벽에 덧 하나 이렇게 이렇게 막아버리고.
벽 함정 설치.
잠깐만, 이러, 이렇게 큰 벽도 반대편에 설치가 되나?
여기 조심해. 섬광탄 설치.
아, 큰 벽에도 반대편 설치가 되네.
지저 발견. 가시덩굴 발동.
써주고 들어와라, 들어와라, 제트 들어와라. 아, 들어오게 냅둬봐 좀. 어, 네온, 네온 들어, 네온 들어온다, 네온 들어온다. 아니야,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벽 발동. 아직 준비 중.
어, 들어온 거 아니야? 아니 잠만, 이거 살짝 걸치기만 해도 이게 올라오나 보다. 그래서 아, 그냥 페이크 그냥 살짝만 밟고 뺐나 보네.
실명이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쓸모없군.
나이스. 아, Q스킬에 이런 하자가 있었구만. 혹시 적팀도 이 선이 보이나? 내가 봤을 때 얘는 A를 가야 돼.
똑같은 대답을 들려.
아마 이런데 그냥 박으면 다 맞는다고 섬광.
섬광탄 설치.
아, 설치가 진짜 되게 애매하네 이거. 다 넘어올 수가 있다 있네 A가. 그냥 앞에 깔아야겠다.
벽 설치 완료. 가시덩굴 발사. 벽 발동. 완벽.
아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숨어 있으면 돼. 몰라 몰라. 절대 몰라. 절대 몰라. 오씨 깜짝아.
한심하게.
가시덩굴 활성화.
막았죠? 막았죠? 못 들어오죠? 못 들어오죠? 못 들어오죠?
섬광탄이다.
써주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스파이크가
이걸로 끝이.
이거지. 아, 난 너무 재밌어. 얘가 어떡하지? 제가 발로란트를 하면서 머리 쓰는 캐릭터를 굉장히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재밌냐? 아, 그냥 신캐 버프인가 이거? 어, 개꿀재미네. 얘들아, 정말 내가 있잖아.
섬광탄 설치.
야, 내가 있잖아. 에, 보조무기, 보조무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
아, 아, 이거 뭐야? 일로와, 일로와. 오? 방금 보셨죠? 레이즈는 어, 쇼티를 들고 있었고 레이나는 이제 다시 swap하는 모습. 막 그렇게 길진 않나 보네, 지속시간이. 레이나는 안 맞았나? 아니 근데 세 명 맞았는데.
섬광탄 설치. 아직 준비 중. 찢어 발겨라. 가시덩굴 활성화.
막아주고.
실명 준비. 아직 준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시덩굴 발사.
좆됐다.
가시덩굴 발동. 섬광탄이다.
아, 내가 맞았어. 나이스.
공격팀 승리.
이겼으니까 됐지? 자, 일단 써봤고 어 저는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이 친구 굉장히 재밌는 요원인 것 같아요. 만약에 타격대 안 하고 이제 감시야 나오면, 나오면 나 이해할 것 같은데? 어, 일단 재밌다. 좋은지는 좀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어 굉장히 재밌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